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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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그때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laughs> 그 말을 하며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어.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
<laughs> 네, 영상 보니까 휘파람이 절로 나오죠?
어. 어, <laughs> 네.
<laughs> 네, 너무 잘 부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너무 신나가지고.
어, 달성군의 송해공원 영상을 보니까 이 송해공원이 우리 지역에서 왜 사랑을 받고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음.
정말 볼거리가 많은데 박정 기자도 송해공원 가보셨죠?
네, 저는 진짜 대본 아니라 진짜로 많이 가거든요. 이 가면 사실 떠오른 노래가 있죠?
아, 빠밤, 빠밤.
빰빰빰빰빰빰.
<laughs> 네.
예, 전국 노래자랑이 자동 연상이 되긴 하는데 진짜 분위기 좋고 자주 갈 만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연인과 가족과 함께 주말을 맞아서 송해공원에 나들이 다녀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은 송해공원에 있는 달성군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메이데이 어제는 근로자의 날이었죠. 이 땅의 모든 근로자 여러분들 뜻깊은 하루 보내셨나요? 달성군에서는 근로자의 날을 맞아 지난달 이십팔 일 제이십구 회 노사화합 한마당 잔치를 열었습니다.
네, 모처럼 작업 현장이 아닌 운동장에서 모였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한국노총 대구본부 달성지역본부에는요, 서른한 개의 노조에 약 칠천 명의 근로자가 있는데요. 이날 행사에는 근로자와 가족 천삼백 명이 참석해서 근로자의 날을 기념하고 서로의 노고를 격려했습니다. 모범 근로자에게는 표창을 수상하고요. 근로자 노래자랑을 통해서 끼를 마음껏 발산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스트레스 시원하게 털어냈을 것 같죠?
네, 그러게요. 즐거워하시는 모습 보니까 저도 덩달아 즐거운데요.
네, 앞으로 이 땅의 모든 근로자들이 노사 불협화음 없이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네요. 네, 이 노사 불협화음 못지않게 사라져야 할 것이 있습니다.
네.
바로 어린이 안전사고인데요. 노심초사 걱정 많은 어린이 안전사고. 아이들이 뭐가 위험한지 구분할 줄 알고 또 어떻게 대응하는지 익혀두면 한시름 놓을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이런 부모들의 마음도 헤아리고 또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안전의 중요성을 일깨우기 위한 어린이 안전체험 캠프가 열렸습니다.
캠프요. 일단 캠프라고 하면 아이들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이번 안전체험 캠프에서는 달성군의 어린이집 원아 천구백여 명이 함께했는데요. 일곱 개의 다양한 체험과 마술 공연을 통해 보다 쉽게 아이들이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아, 열심히 배우고 있네요.
네, 화재, 가스, 교통, 응급처치 등 일상생활에서 꼭 알아둬야 할 안전수칙과 대비 요령을 함께 배웠습니다. 어린이 안전 캠프를 통해 우리 아이들이 조금이나마 사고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달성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어제가 근로자의 날이어서 지역마다 크고 작은 소식들, 행사들이 참 많네요.
맞아요. 근데 제가 어떤 설문조사 결과를 보니까요. 직장인 열 명 중에 세 명은 근로자의 날에 못 쉬었다 하더라고요. 사실 저희도 이 지역 소식 전해드리느라고 어제 오늘 릴레이로 출근을 했죠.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 궁금한 게요. 이렇게 근로자의 날에 지자체 단체장들은 출근을 하실까요? 쉬실까요?
하지 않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잘 모르겠네요.
<laughs> 네, 저희 생각은 그런데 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음.
기자가 정보가 가장 빠른 거 아닌가요?
그렇다면 <laughs> 지금 직접 한번 알아보죠. 네.
어, 그래요? 어, 지금 이 시간이면 굉장히 바쁘게 업무 보고 있으실 시간일 것 같은데 가능할까요?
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직접 걸어보겠습니다.
어, 네.
네.
저희가 전화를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재훈 달성군수에게 지금 전화를 한번 해보는 거죠?
한번, 그쵸.
박정 기자가.
한번 해보시죠. 네.
네.
가보시죠. 네. 안 받으시면 어떡하죠?
네, 전화 한번 걸어주시죠.
네, 최재훈 달성 군수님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받으셔야 되는데.
네. 군수님.
여보세요?
군수님.
여보세요?
어, 군수님. 박정 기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기자님.
들리시죠?
예, 예.
군수님, 그, 저 이슈로드에서 자전거 같이 탔던 거 기억하시죠?
예. 아, 뭐, 거기 뭐, 반응이 좋았습니다. 예.
아이고, 지금
<laughs>
예.
어디세요?
저, 지- 오늘 지금 군수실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아, 뭐 하고 계셨어요?
예. 아, 제가 오늘 오전에 우리 하빈에서 도매시장 이전 그 주민 행사 있었고, 끝나고 또 들어와서 이제 계속 뭐 사업 얘기하고 뭐 면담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네. 역시 이
아,
예.
시간에도 바쁘게 지금 업무를 보고 계신데,
그러네요. 네.
어, 제일 바쁜 시간이에요.
군수님.
예, 예.
네, 저는 TBC 장진영 아나운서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님.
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어제가 근로자의 날이었는데 어제는 쉬셨나요?
네.
아니면 또 일을 하셨나요?
아니, 저희 공직자, 공무원분들이나 저나 근로자의 날을 쉬지 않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아,
예, 대, 예, 대신 대체 휴일을 하루씩 주기로 했어요. 오월 중에.
어,
예.
아, 그렇군요.
그렇구나.
어, 근로자의 날 관련해서 행사가 참 많았는데 관련 행사도 많이 참석을 하셨죠?
네. 네.
저는 그 전주에 우리 노총에서 하는 행사들 많이
네.
음.
참석했고, 예, 뭐 기업인들 간담회 이런 등등 해서 아무튼 그런 행사들 많이 했습니다. 예.
음.
음.
군수님, 근로자의 날인데 우리 지역에 땀 흘리고 열심히 일하는 근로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 네.
<laughs> 갑자기?
아, 우리 달성 지역에는 공단이 일곱 개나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은 근로자분들께서 현장에서 많이 땀을 흘리시며 일하시는데, 저희가 여러 가지 문화예술시설이라든지 뭐 주변 환경 정비라든지 근로자분들께서 쾌적한 공간에서 일할 수 있도록 제가 늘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드리고 왔습니다.
어, 네. 음. 네.
예.
음, 네.
아, 그렇군요. 어, 저희가 앞서 달성군 소식 가운데서 어린이 안전캠프 소식을 전해드렸거든요.
음.
예.
예, 평소에 군수님께서 아이들에게 관심이 참 많으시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네, 이제 이번 주에 또 어린이날도 있는데 아이들을 위한 정책이나 계획 같은 게 또 어떻게 있으신지 궁금한데요.
네. <laughs> 아, 저희가 이제 아이들을 위한 정책이기도 하고, 이제 부모님들을 위한 정책이기도 한데, 저희 이번에 민선 팔 기 군정 첫 번째 목표가 아이 키우기 좋은 맞춤형 교육도시라는 슬로건을 내세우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학교 방과 후 학습이라든지, 그러니까 뭐 어린이집에서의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부모님들께서 이제 특히 맞벌이 부부들은 그냥 아이를 맡기는 개념, 거기서 시간을 때우는 개념으로 우리 어린이집이나 이제 방과 후 돌봄이라든지 이런 프로그램들을 활용하고 계신데, 저희가 그냥 시간 낭비하는 장소가 아닌 정말 알차게 미래 교육을 담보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저희가 준비를 많이 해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가령 예를 들면 저희가 모든 어린이집에 민간이건 뭐 공립이건 가리지 않고 지금 영어 전담 교사, 원어민 교사를 파견을 하고 있어요.
음.
예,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아, 잘 저희가 접목시킨다면 우리 어린이날을 앞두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 달성의 어린이들이 미래가 좀 밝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음. 아, 역시 군수님도 아버지셔가지고 육아 보육
예. 예, 예.
<laughs>
정책 하니까 말씀이 길어지셨어요.
네, 정말 네, 아이 키우기 좋은 군정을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음.
추구하시느라 정말 특히나 달성군에 젊은 인구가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예.
어, 군수님도 어린이 자녀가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쵸.
저는 두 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어,
네. 아, 아빠
예.
그쵸.
최재훈으로서 우리 <laughs> 자제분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요.
<laughs> 음.
아, 아빠 최재훈으로서 두 아들한테 늘 미안하고 제가 잘 못 놀아줘서 늘 미안한 마음이지만 우리 두 아들들이 컸을 때 우리 달성의 아이들이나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젊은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했다는 그 부분을 언젠간 알아주지 않겠느냐 하는 부탁을 하고 늘 건강하게 커줘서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음.
예.
음.
아, 미안하고 고맙다.
네. 그러면 아버지 최재훈 그리고 달성 군수 최재훈 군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예, 예, 늘 미안하죠. 네.
이번 주 남은 계획 어떻게 되시죠?
남은 계획이요?
네.
뭐 열심히 계속 일을 할 거고 내일 같은 경우는 우리 담양군하고 자매결연도시의 국민의 날 행사가 있어서 전라도 쪽으로 잠깐 갔다 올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역시 바쁘시네요.
네, 어, 오늘 조금 전화 상태가 고르지 못했는데 좀 양해 말씀을
네.
네.
드리고요. 오늘 바쁘신데 또 저희 이렇게 전화 받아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군수님.
아유, 고맙습니다. 제가 고맙습니다. 예.
네, 다음에 또 불쑥 전화 드릴게요. 받아주세요.
예, 언제든 전화하세요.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최재훈 달성군수와 함께했습니다.
예.